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 K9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더 K9 차량 구매자자 및 K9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K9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K9 차량이 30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더 K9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 차종 끝판왕인 제네시스 EQ500과 동급 경쟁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하지만 동급 연식, 주행거리, 옵션 대비 이 K9 차량이 훨씬 더 가성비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K9 차량도 국산 차종 최고급 대형 세단이자 국산 차종 끝판왕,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가 7,200만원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60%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 이런 대형 세단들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구입하시는 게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번에 금리 인상 문제로 중고차 사업 대출이 어려워져서 매입하시는 분들이 매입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 경매가 낙찰 자체가 아주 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시세가 완전 폭락된 상태고요. 지금이 구매 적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고요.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이 차량은 3008 AWD 플래티넘 3 최상위 옵션 트림보다 한 단계 낮은 옵션 트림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또 전자계기판, 그리고 추가로 VIP 느낌이 나고 있는 VIP 시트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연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3천만원대 초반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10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내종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 K9 3008 AWD 플래티넘 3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8년 5월식 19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9천 킬로 뛴 차량이고요. 네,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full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은 살짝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날이 춥고 지금 제가 약간 목감기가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쪽도 살짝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한 30-40% 남아 있습니다. 네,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골프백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들어가죠. 자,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번 쭉 돌아봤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살짝 있지만 거의 제로급에 가깝고요. 네, 이쪽 휠도 살짝 생활기스 정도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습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요. 자, 한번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 문자국이나 사용감도 그렇게 별로 없고요. 네, 이쪽 시트도 사용감도 별로 없습니다. 거의 시트 상태는 완전 한 5만 킬로도 안 뛴 차량처럼 보입니다. 자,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VDC, 차선 이탈, 측광 센서. 네, 이 옵션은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고 편의성, 안전성까지 갖춘 옵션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전동 핸들 있고요. HUD, head-up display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계기판 이런 식으로 개인마다 취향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09,406km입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네, 이 옵션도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또 특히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알아서 차간거리 조절해주면서 정속주행으로 가는 옵션이고요. 네, 정말 다리가 편안해지는 옵션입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수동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아날로그 시계, 운전석, 조수석, 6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 네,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조그 다이얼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 뒷좌석 전동 커튼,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조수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아, 그리고 네, 그 핸들 가죽도 까진 부분 그런 거 전혀 없고, 핸들 가죽도 완전 새거 같이 보입니다. 네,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음질 좋은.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역시나 깨끗합니다. 진짜 이제 막 비닐을 뜯은 느낌이에요. 네, 완전 깨끗하고요. 네, 이쪽도요. 네, 이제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측면 수동식 커튼 들어가 있고요. 이거 VIP 한 대략 280만원 정도 추가로 옵션은 들어간 옵션인데, 네, 이 옵션을 사용하면은 정말 편안합니다. 네, 여기 rest 버튼, 그리고 원상복구 버튼, 전동 시트가 있어서 네, 뒷사람한테는 아주 편안한 옵션이고 VIP 느낌까지 주는 옵션입니다. 네, 이 rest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조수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rest 버튼 누르게 되면은 앞좌석이 이렇게 앞으로 확 제껴지고, 네, 뒷좌석을 이렇게 최대한 눕혀집니다. 그러니 정말 다리를 쭉 펴고 아주 편안하게 거의 눕다시피 갈 수가 있겠죠. 네, 이쪽이 VIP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원상복구 버튼 누르게 되면은 다시 의자가 다시 뒤로 젖혀지고, 네, 이쪽 앞좌석도 다시 아까 원상복구로 다시 됩니다. 네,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운전석, 조수석, 6시트, 통풍 시트. 네, 통풍 시트도 VIP 시트에 적용되는 옵션이고요. 또 뒷좌석 전동 커튼, 다시 또 뒷좌석 전동 커튼, 조그 다이얼 및 DRS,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들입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 거의 이게 VIP 거울이라고도 하죠. 네. 여기 조수석에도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완전 그린 같고 완전 새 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12월 22일 기준 금액은 3,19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